귀여운 고양이 성가의 마스코트 라비안 로즈. 진짜 이름은 안보나. 오늘은 나의 화려한 하루를 소개할게요. 어떡해, 지각하겠다.
자토스트.
다녀올게요. 창피해 정말. 아, 아파라.
보나야, 안녕.
어? 괜찮아? 난진 어때? 괜찮니?
사람 살려요.
자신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생각해 두어야.
미래라. 연말가요제에서 올해 신인상을 당당히 거머쥐는 거지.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아, 너무 행복해.
안 보나, 안 보나, 안 보나.
아유, 죄송합니다. 이건 비밀인데 나 안보나는 신기한 마법의 기적을 이용해 라비안 로즈로 변신해요.
랄랄라.
받아요, 자요.
안보나 여기서 뭐하냐?
아르짝! 안보나가 아니라 라비안 로즈. 아빠 가게를 돕고 있어. 안녕, 또 만나. 자, 그만 자야겠다. 이렇게 해서 나의 화려한 하루가 저물었어요. 내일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가 기다리고 있겠죠. 그럼 여러분 잘 자요.